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랑 오늘은 약속 목걸이 만들기 해볼 거예요. 오감활동북에 있는 십오 과를 떼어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끈도 있어요. 끈도 준비해 주시고요. 풀이랑 여기 구멍이 뚫린 뻥튀기 과자도 준비해 주세요. 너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 사이좋게 지내자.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꼭 약속해. 우리 친구들 엄마 옆에 있는 엄마랑도 한번 꼭꼭 약속 손가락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잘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랑도 약속해 주신대요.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어떻게 해야 될까? 네, 하나님 하고 대답하며 꼭꼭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믿고 따르겠다고 이렇게 약속하는 거예요. 잘했어요. 선생님이랑도 약속손 이렇게 여기 떼어놓은 요거 붙이면서 한번 다시 한번 선생님이랑 따라서 해보세요. 요거 여기 풀칠 해가지고요. 하나님만 믿고 따를래요 하고 약속손 한번 해봅시다. 자, 선생님이랑 풀칠 해보세요. 그래서 여기 판에다가 하나님만 믿고 따를래요 한번 이렇게 붙여보는 거예요. 잘했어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여기 끈이 있어요. 이 끈에다가 우리 친구들 요 뻥튀기 구멍 뚫린 과자를 끼우고, 얘들아 이 뻥튀기 이렇게 선생님이랑 하나씩 먹으면서 해도 괜찮아요. 우리 친구들도 먹으면서 하세요. 뻥튀기 끼우고, 그리고 여기 하트 목걸이도 있어요. 요것도 끼우고, 또 뻥튀기 또 끼우고, 그 다음에 성경책도 끼워보세요. 제일 중간에 얘들아 성경책도 끼우고 중간에 여기 하나님만 믿고 따를래요 요거를 중간에 오도록 한번 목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뻥튀기 또 끼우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님만 믿고 따를래요 요거를 붙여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자, 다 만들었으면 얘들아 이렇게 뒤로 해서 이렇게 묶는 거야. 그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짜잔! 우리 친구들 다 완성했나요? 선생님도 이렇게 멋지게 완성했어요. 선생님이 한번 약속 목걸이 이렇게 걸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멋지게 한번 걸어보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목걸이도 정말 멋져요. 자, 얘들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친구들은 하나님만 믿고 따를래요 하고 고백하며 살아가야 돼요. 우리 친구들 멋진 목걸이하고 기념사진도 찰칵 찍어보면서 엄마, 아빠랑 함께 놀아보세요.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 또 건강하게 지내다가 선생님이랑 다음 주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